밀레니엄 힐튼 도착! 좋아요. 확실히 달라요. 아까랑. 좋습니다. 아까랑은 조금 이제 다르죠? 엄청 크고 화려하고 안정적이고 모던한. 좋죠. 힐튼. 밀레니엄 힐튼 처음 와요. 다른 쪽에서 많이 가봤는데 네, 우선은 체크인 하겠습니다. 817호입니다. 힐튼이죠? 힐튼 시그니처예요. 방을 정리하면 이렇게 스티커를 꼭 붙여줍니다.
문 열어! 문 열어! 아니, 이거 열어야지.
문 열어! 지안아.
다시 돼. 다시.
짜잔!
시간이
지안이 왔습니다. 룸을 볼게요. 화장실. 어메니티는 한국 힐튼에서도 사용하는 요거죠. 전 세계 똑같을 거예요. 전 저거 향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큰 거울이 있습니다. 아주 커요. 사다리인 줄 알았지만 사다리가 아니고 옷을 걸어놓는.
밖에 나갔다 왔으니까
오, 침대 큰데요. 아이와 사용하기에 딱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조금 편하게 자겠네요. 침대가 넓어서요. 가운데 껴서 자거든요, 아이가. 인디고에 비해서는 방이 넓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설 하나는 너무 좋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view가 생겼습니다. 두두두 짜오프라야강. 멋있죠? 이쪽 view는 처음이에요. 늘 저거 배만 타고 다녔었는데 좋습니다. View 하나 더 있네요. 아이콘 시암. 전반적으로 객실이 조금 올드한 분위기지만 낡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저는 클리닝 상태만 좋으면 딱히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리고 이따가 아이가 있기 때문에 엑스트라 베드를 설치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어디에 설치될지 모르겠는데 사이즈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저희 아이는 놀러 오면 꼭 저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뭐가 있는지 구경을 하는 걸 좋아해요.
자, 짜잔! 아까 말씀드렸던 extra bed 설치를 해주셨어요. 엄청 커요. 진짜 나 생각했던 것보다 커. 저기 어디서 나오지? 침대 여기다 갖고 오시나 생각을 했는데 저기 소파 밑에 뭐가 나오더니 위로 위로 솟았어요. 그래서 침대가 됐다는 서비스. 너무 좋죠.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 침대도 엄청 큰데 또 다르게 제공되는 침대도 엄청 커서 힐튼 최고입니다. 역시 힐튼. 네, 춤춰라 춤춰라. 이따가 잘 때 어떻게 누워있을 거야, 지안아? 흉내 내봐. 아니, 거기 올라가서 해야지. 지안이 땅바닥에서 잘 거야?
왜 간 거야?
어? 4층?
뭐?
여기 왔다.
여기입니다.
4층? 4층? 이거 아 없어 이거는.
어디 가요, 지환이? 지안아, 엄마 얘기해줘. 지환이 어디 가요?
자동 수영장.
수영장 가요?
응.
신나요?
응.
아빠랑 손잡고 가요.
아빠 손 잡아야지. 문 열어줄 수 있어요?
여기다 맡아놓고요. 자리는 여기다 놓고. 지안아 기다려. 아빠랑 같이.
왜? 왜?
안녕. 되게 좋아요. 지금 햇볕이 아직 안 들어서 물이 약간 차갑긴 한데
아빠는 커피를 좋아해.
맥주 먹을 건데?
부담스럽지 않은 온도.
왜 맥주?
진짜 예뻐요. 뷰가 어떠냐면 일어나야 되는데 예쁘죠?
왜?
엄청 예뻐요. 물도 되게 예쁘고 색깔도 파랑파랑파랑해요. 지금 너무 추워서 아이가 놀기에는 조금은 추워서 따뜻한 코코아랑 맥주 하나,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코넛 하나 주문했습니다.
따뜻해요. 콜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지하철 안에 들어가면 어떡해요? 아빠 먹나 밥만 해.
응.
애분들 먹나?
아빠 어때요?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좋아요.
좋아요.
안 좋은 것 같은데 표정 험상궂은데요 지금?
구독과 좋아요. 오늘은 수영장이 왔어요.
아, 그랬어요. 또요.
코코넛 먹고요.
크게 얘기해요. 침 삼키고요.
코코넛 소스를 먹을 거예요. 오, 맥주도 먹을 거고.
네. 누가요?
아빠.
아, 침 한번 꼴떡 삼키세요. 재밌어요?
응. 구독과 좋아요 친구가 엘리베이터 버튼을 마구마구 누르대.
네, 또 엘리베이터 얘기는 이렇게 가끔씩 잊지 않고 몇 주에 한 번씩 걸로 꼭 나와요.
여기
진짜 좋아요. 아.
여기 봐봐.
그러면은 우유.
뭐야, 괜찮아?
아빠, 막 하얀색이 있어요.
도전! 하얀색도 있네? 우리 집은 빨간색인데?
맛있어요.
아빠한테 치고 치고도 한번 해줘요.
조금씩 조금씩.
치고. 카메라 보고도 지안아 치고 해줄 수 있어? 카메라 보고. 솜땀 저 국물에 밥도 말아먹기도 하고요. 저는 여기 오면 요거 진짜 좋아합니다. 줄기콩. 익지 않은 줄기콩인데 이게 약간 쌉싸름하면서 비린내? 콩 비린내가 나지만 저는 향이 너무 좋고.
아, 엄마한테 맘마 먹여달라고 그랬잖아.
너무 맛있어.
맘마를
조금씩 조금씩.
맛있 이거. 야, 이거 최애입니다. 카놈크록. 하나 뒤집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코코넛이랑 이제 뭐 연유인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 레시피를 찾다가 실패했었는데 요거요. 제가 진짜 좋아해요. 길에서 파는 거고 원래는 길거리 음식이고 쪽파를 올리기도 하고
고기가
고기 여기 있어, 고기 있잖아.
옥수수 올리기도 하는데 저 이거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요. 근데 여기 있더라고요. 한국에서 이게 너무 먹고 싶었는데 먹을 방법이 없었거든요.
고기 아빠 줬는데?
근데 여기 있네요. 이거는 밥 다 먹고 우리 지안이 먼저 먹여보도록 할게요. 밥 다 먹으면 이거 줄게. 이거 진짜 맛있다, 지안아. 이거 지안 좋아할 것 같지 않아? 오케이 해줘. 여기다 대고 오케이 이렇게 해줘. 최고의 되죠. 왜 X야? 최고의 해줘. 저희 아이 아빠가 배가 고파가지고 지금 엄청 좋아하거든요. 엄청 놀고 싶어 했는데 소원 이뤘네요.
엄마, 아.
Makes you wonder.